<clears throat> 시끄러워.
아니, 그 총 좀 안 쏘면 안 되나? 아, 시끄러.
진짜 게임에 집중이 안 돼.
왜 자꾸 싸우는 걸까?
너무 시끄러워가지고.
그니까. 어, 발소리.
이거 4번 핑 두 명이 라스트야.
아, 오케이.
그래서 저거 4번 핑 두 명이거든? 집에.
당장 구경할게. 오케이, 당장 구경할게.
미친놈.
아니, 지금 내가 쏠 수 없잖아.
핑에 붙어야지, 미친놈아.
잡으러 갈까? 그래, 가자.
난 안 가. 너무 멀어.
좀만 기다려.
다리 아파.
아, 미친 새끼들.
아, 진짜. <laughs> 난 팔 아파서 총을 못 쏴, 지금.
아니, 그러니까 그러면 어쩔 수 없어.
여기서 나보다.
가서 뭐하게.
그러니까 우리 가봤자 짐짝이라니까 그냥.
그래, 그래, 그래. 나도 같은 마음이야.
오케이 오케이. 나 간다 이제. 어디야?
우리 집 들어와서.
<gasps>
어디야?
10세 코로스.
나 팔려가 먹었네?
당장 쏴.
그럼 당장 쏴, 미친.
어딨어? 슛?
어?
2번 핑 쓰레기통, 2번 핑 쓰레기통.
2번 핑? 2번 핑?
아, 2번 핑 쪽으로 이동해서 아까 이동했다고.
내 핑?
2번 핑, 티니핑. 뭐?
아,
진짜 깜짝이야.
나도 깜짝 놀랐어.
발소리.
어디야? 집 안이야?
들어왔어?
아니 뭐야, 여기 안에 있네.
아, 집 안에 있다고?
1층 1층.
여기 오른쪽 방.
아니 거기 아니라고. 김종민 거기 아니라고.
이 집 아니야?
아니 그 층이 아니라고.
아, 이 집 맞네. 1층이라고.
거기 오른쪽 방에 있었어. 나가서.
뭐야?
여기 위에 서 있네. 야, 냉장고
야,
어, 야, 여기 있네.
오른쪽 오른쪽.
저 잡아, 잡아.
여기 있다.
아니, 아니, 종민아.
아니 뭐 어딜 보고 있는
잡았잖아.
야, 앞에, 앞에
거야?
오!
발소리, 발소리.
임주적 피방 갔냐?
응.
응. 거기 어디? 어디로 갔냐?
플렉스.
어.
거기가 그 뭐야, 그게 더 좋아.
컴퓨터.
컴퓨터가 더 좋아. 여기 컴퓨터 줘 버려.
아,
어디? 플렉스? 역시.
내 튕겼나보다 또 말해가지고.
<laughs> 아니 왜 내가 말하자마자 튕겨.
왜 뭐라고?
어?
뭐라고?
플렉스야 너?
오, 씨.
어?
아니 너 말고 <laughs> 아 왜 나 따라와 이 싸발놈들아.
또 튕겼죠?
풀어라.
<laughs>
아 진짜 하기 싫어. 아 축구의 메카 가자.
좋다.
아, 여쯤에서 내리는 거임. 인정?
뭐,
인정? 님들 인정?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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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정 못해, 인정 못해, 씨.
어디가 천국이 저기야?
오케이 오케이. 그럼 한 여기 인정?
한 그냥 거점에 내려 그냥.
내가 풀고 내렸어.
지금 지금.
어, 내가 풀고 내렸어, 그냥.
아니 그럴 거면은 따라가게 <laughs> 하지 말라고. 뭐야 뭐야, 명준이 죽는다. 아이고
아, 탄이 없어.
죽었다.
잘 좀 해봐요. 저기 뛴다. 저기 뛴다. 저기 저기 저기.
2번 핑?
어.
아, 그거 같아. 하기 싫은데?
그리고 사람 없는데 내려.
아, 뭐야 이거! 아.
나 혼자
아, 저
아,
알겠다.
보였다.
<laughs> 싫어. 오지마. 어, 살았다.
이게 왜 가만히 있어? 아니네? 어, 프리미엄석 거의 다 빠졌다, 사람. 옮긴다, 자리.
오케이, 나 그럼 화장실 찍 싸고.
넌 지금 게임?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집 싸고 와.
어, 찍사과.
오케이, 나 찍 싸고.
야, 온다, 온다, 온다.
이거지.
야, 밖에 창문 봐, 창문, 창문.
온다고?
벽에 붙어서 봐야지. 벽에 오는지 안 오는지 알지. 벽에 붙으라고.
어?
야.
안타까운 거지. <laughs> 아, 다음 판 하려고.
여보세요?
레전드, 어. 마이크가 잘같은 게 느껴지네.
요즘 마이크 개구려졌어, 갑자기.
미안하다.
사랑이야.
미안해야지, 당연히.
별로 안 미안해, 씨발. 이건 내 의지로 되는 게 아니기 때문에.
너가 목소리를 좋게 해봐. 나아질 수도 있잖아.
아, 그 음질 문제가 아니라 내 목소리 문제였어?
<laughs> 아니, 음질 문제인데, 네가 목소리를 좋게 하면 음질이 좋아질 수도 있잖아, 이 새끼야.
아, 어, 어,
그냥 내 말 들어, 이 새끼야. 내가 오라.
그래. 맞아. 맞아, 이 개새끼야.
아, 맞아. <laughs> 빨리 배그나 들어와, 이 더러운 새끼야.
배 아프다.
응, 똥을 쳐 갈기세요.
그냥 배그 하면서 똥을 싸.
아, 그니까. 그게 어려워?
진짜
아,
준혁아, 그게 어려워?
진짜 너무 원시적이라 할 말이 없네, 그냥.
좋은 거지 뭐. 원신도 야, 원신 무시함?
야,
어,
응.
원시인이 우리 조상이야.
야, 우리 발전하게 된 밑거름이야. 걸음이나 만들라고.
뭐라는 거야, 이 씨발. 야, 이 씨발 자식아.
원시인의 발걸음이래잖아.
그래.
근데 너는 그냥 걸음이라고.
<laughs> 내가 그렇게 얘기했냐?
김종민이 그렇게 말해.
뭔가 많이 달라진 것 같은데, 준혁아?
<laughs> 김종민이 그렇게 말했다고.
아야, 뒤져, 준혁아, 그냥.
아니, 너,
살아있을 가치가 없다, 별로.
네가
아니, 야, 씨. 내가 걸음이나 만들라고 했지.
그러니까 이 씨발로와.
이거 언제 김준혁이 걸음이라고 했냐?
아, 그래? 아, 오케이. 아, 잘못 들었어. 오케이, 오케이. 나의 실수.
어,
나의 실수.
아, 그냥 개 패고 싶네, 이준혁.
아, 미안합니다.
미안해야지.
굉장히 고의 같았어.
고의가 전혀 아니고,
고의가 맞으니까 고의 같겠지, 씨발.
고의가 아니고, 나의 실수.
저 어이 빤스네.
발음 똑바로 해, 그냥.
어우, 빤스.
그건 이인데 왜, 을로 발음해, 이 미친 새끼야.
뭐, 어?
약간
거의 빤스, 뭔 소리지?
아, 씨, 나 일본 가서 사야겠다. 3주 있다 가는데.
군대?
후쿠오카? 오사카?
오사카.
군대는 뭐,
아니, 3주 있다 간다.
근데 뭐 3일이나
군대는 뭐야?
이준혁 군대 갈 거냐?
나?
갈 거냐를 묻고 있냐?
갈 거냐가 마니냐고. <laughs> 가야지.
아니, 안 가고 싶은데요?
공익 떴다지 않았냐? 아닌가?
공익 떴지.
공익 떠도 입대할 수 있잖아.
안 가, 이 미친 새끼야. 가겠냐?
진짜 뭘 족같은 소리를 자꾸 하고 있냐?
너 같으면 가겠냐? 와!
뭐야?
<laughs> 아니,
야, 저 상태로 가면 페크 생활이야.
너 사실 전공 떴지?
같이 가자, 그냥.
김종민 넌 나랑 동반일 때야.
이게 언제 와?
아니, 나 짤 거야, 일본으로.
<laughs> 그래서 오케이. 아니, 그냥 임신을 해.
피곤하면 너 그때 지금.
임신을 하면 안 가는 거 아니야?
가.
임신을 하는 순간 넌 여자잖아.
아이씨.
종민아, 뭔 소린지 모르겠어?
아니,
남자는 임신 불가능해 알고 있지?
그러니까 남자는 임신 불가능인데 임신을 하는 순간 여자잖아.
하면 되지 뭐.
하면 군대를 안 간다니까?
그치?
꿀팁.
너 자웅동체야 이 씨발로. <laughs>
야, 태국 가면 돼.
그러니까 태국 가면 임신 가능.
예. 근데 트젠이 임신할 수 있나?
응, 응.
그래?
그러니까 종류별로 있지, 그것도.
역시.
역시는 왜? 왜 역시야?
아 그냥 <laughs> 김종민이
아니, 아는 게 많다고. 되게 가방끈이 길다고 너.
아, 역시 하면 이상하잖아.
아, 오케이.
역시 종민이.
그냥 이준혁도 가자, 같이.
그지?
나를 왜 자꾸 보내려고 해.
이준혁은 임신해야 돼서 안 돼.
나는 거의 이미 임신 수준이야. 그래서 내가 자원 입대하는 거지, 공익으로.
아, 예.
<laughs> 그래, 임마.
아, 대단하다, 야.
인정해. 인정을 해. 아니, 군대는 뺄 수 있으면 빼는 게 좋지.
인정. 그래서 뺐죠?
그래서 너는 자인은 아니잖아.
아이씨, 너는 씨. 타이도 아니잖아.
아, 진짜.
<laughs>
<laughs> 그렇긴 한데.
아, 왜 나 따라가기야?
니가 늦었어, 종민아.
어, 그렇네.
끊기네.
빨리 했어야지.
아니다, 지금 내려.
아니, 여기 시작 섬에 가?
그래, 빨라가. 어디가? 아, 어디야? 나 반대쪽으로 가라.
어딜 가?
나 반대쪽으로.
반대편으로. 어, 그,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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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니, 뭐야. 아니, 이거 왜 피는데?
떴어?
아, 씨발, 따라가게 하다가 이 새끼가 낙하산 폈어, 씨발.
거기
와, 씨, 존나 위에 있는 것 봐. 어우.
아, 나 여기 처음 와봐, 나 여기.
아, 나 웃겨 죽을 뻔했네. 아.
아까 임신 얘기부터 존나 좋아하더니 그냥.
괜찮아, 나는 근데 자가용 생겼어.
뭐 자전거 아니야?
야가용?
가해보자.
자전거 무시?
무시요.
자가용 유모차.
뭔 유모차요. 지랄하지 마시고.
아, 사줘야 되나, 준혁이?
사주지 말라고.
사줘야지.
사주지 마. 낙태 중절 수술.
임신 중절이겠지 뭐 낙태를 중절해.
<laughs> 오케이, 오케이. 가방끈이 짧아.
<laughs> 나 근데 여기 파밍 의외로 잘 되는데?
이거 잘 되는데?
<laughs> 파밍 좋은데?
어.
음, 그니까.
낙하산 더 일찍 필걸. 아씨.
<laughs> 뭐라는 거야, 씨.
뭐?
원하는 거야.
나 가자.
와, 자기장 완전 반대야.
네, 뭐야.
말도 안 돼.
가자.
아마?
Waypoint 찍고. 왜 안 받는데?
아, 내가 그렇게 돌아서 온다고? 저렇게 돌아서 온다는데 배 타고? 아니, 뭐 하는 놈들이야.
그럼 어떡해.
에?
지금 교통수단이 배밖에 없는데.
아니, 해안가.
그니까. <laughs> 어, 차다.
어?
어, 야, 차 지나간다.
오! 어, 진짜 차다.
아, 어, 잠깐만.
어, 멈췄는데요? 아니, 왜 멈춰? <laughs> 아니, 왜 멈춰, 씨발.
야,
아니, 왜 멈춰? 너네끼리 가라고, 씨발 새끼들아. 쟤네랑 경로가 겹치네?
저 오른쪽 집 들어가자, 그냥.
아, 먹었어, 쿠페. 개새끼들.
고기요.
야, 연비 운전 좀 할게.
차 없나, 차?
안 되겠다.
오케이, 오케이.
이제 따라오는데?
가성비 운전해, 가성비 운전.
쟤 따라오는데 우리?
왜 저래? 어, 보트다, 보트!
야.
어, 저, 나쁘지 않아.
네. 쟤 돈 있어?
왔어, 왔어, 왔어.
응.
오케이, 오케이, let's go. 와, 맛있다.
이거 올라간다. 상륙한다.
반드시 차를 찾아야 돼.
끼 내려.
오! 오, 미끄러지는 차, 보트에 치여서 갈 뻔했다. 너가 오른쪽을 맡아, 내가 왼쪽을 맡을게.
아, 오케이. 파밍하지 마. 하면서 차차차차차차차차차 차차.
오, 밀어도, 밀어도, 밀어도. <laughs> 오케이, 오케이, good, good, good.
지렸다 우리.
와, 이게 되네.
야, 야, 너가 운전대 잡아라.
오케이.
알았지?
아, 잠깐, 나 내려가서 할게. 이거 좀 위험하다.
지금.
<laughs> 했어, 했어, 했어.
뭐야, 여기 있어. 야, 여기 왔는데 이미? 붙었는데?
하고?
야, 우리가 더 오래 산다.
뭐야, 이거.
야, 니네 뭐하냐?
니들 없으니까 당하는 거 아니야. 상대 4명이서 압박하니까. <laughs>
<laughs> 왜 우리 탓해?
어, 거의 패거리들 라인?
괜찮고 위에 있는 거야?
2층, 2층.
아니, 2층에 2층?
아, 보인다.
핑 좀, 제대로 된 핑.
쏠까 말까.
써. 인종이 그냥 썼는데?
떨어졌는데?
그래.
야, 자기장 가야 돼.
아, 이거 픽업트럭 훔쳐가자.
얘 내 건데?
앙, 앙, 앙.
응? 오케이, 오케이.
픽업해, 픽업트럭으로 우리 픽업해.
우리 태워. 미라도 못하겠다, 야.
어, 저거 너무 흔들려. 야, 살린다.
내가 살린다.
우리의 관할이 아니야, 저거.
니가 운전이야, 니가 운전이야, 준혁아.
나,
어, 쏘는데?
야야야.
야, 빨리, 빨리, 짜짜짜짜짜짜. 거의 삼각이야, 우리 지금.
아, 나 붕다이가 없어.
붕다이 잠깐만.
자, 그냥 빨리 들어가면 돼.
어, 빨리 들어가면 되겠네.
붙어?
미친.
또 내
어, 여기 올라가자, 그냥 여기.
여기 산, 산.
내 뒷가게 조심해야 돼.
야, 쟤 내린다.
거기 있구나.
한 명 있어, 저기.
응, 보인다.
기절.
나이스.
돌 뒤 하나 기절이야.
내 핑 하나 있어.
너 핑?
내 핑 왼쪽에 있네. 저기 언덕 뒤에 있어.
아, 오케이. 어,
엥? 왜 안 맞아?
오!
뭐야? 수류탄은?
뭐야?
야, 뒤에, 야, 붙었다, 붙었다.
뒤에, 이
아, 바로 뒤에 있다. 바로 뒤에 있다. 크스인데?
새끼 뭐야?
엥, 엥, 엥.
야,
아, 근데 젖잘 싸다 이거.
아, 그건 인정. 우리 오래 살았다.
우리 너무 잘했어 이거. 이거 진짜 우리 이렇게 사는 거 진짜 레전드야.
이를 악물고 살았잖아.
게다가 피해량까지. 아, 모기.
어, 너
목이 아파?
아니, 아니. <laughs> 모기가 있어. 방에 모기가 있어. 근데 잡을 수 없어.
너의 상황이니?
창문도 열 수 없다니.
자작곡이네.
쉣.
<laughs> 자작곡 아니야.
아, 그래?
10cm 놀이야, 10cm.
자작곡 아니야?
네가 부르면 10cm가 아닌데.
3cm야, 3cm.
<laughs>
<laughs>
알았어, 알았어. 똑바로 갈게. 지석진.
석진은 어디야? 아,
<laughs> 발라.
임팔라.
진짜 오랜만이다.
지석진 어떤데?
아직도 2012년에 런닝맨에 살고 있는.
오랜만이다.
얼마나 많이 올까? 근데 왜 봇이 없지?
배그한 사람 많아서 그래, 요즘.
흥게임인가? 그러니까 봇이 있어야지 잡는 맛이 있잖아. <laughs> 내가 잘하는 거 같고 막.
그건 맞아. 그럼 약간
아, 난 오히려 봇은 잡는 맛이 너무 없는데.
그냥 우리가
그러니까 사람을 잡아야지 뭔가 좀 잡는 맛 생기면서 재밌어.
어.
사람은 못 잡으니까.
그니까 사람 못 잡는 내 마음을 왜 이해하지 못하는 거야? 뭐야, 여기 임팔라가 아니네? 나 이름 없는 마을에 떨어졌는데?
야, 이씨.
씨발 어디야? 이거 뭐야?
정말 샀네.
화나서 총 쏨?
내가 쏜 게 아닌데. 김정민이 쌌겠지.
똥 싼 거 아니야?
임재혁 지금 똥 싸고 있잖아.
하긴. 냄새가 여기까지 나긴 하더라.
언제부터 디코가 4DX를 지원했지?
MZ잖아. 그래, 여기 날파리도 난리네, 막.
뭐 배그에서?
어, 똥 싸서 그런 거야.
아,
어, 똥 좀 그만해.
내가 네 있는 자리에서 똥 싼 거야?
아니, 똥 좀 그만 얘기해. 더러워
그럴까?
아, 알았어, 똥.
죽겠다.
그냥 씨발 생각하는 게 초등학생이랑 다를 게 없네. 너 우리 학원 와라 그냥. 와서 처음부터 다시 들어 그냥.
나쁘지 않은데. 발전하는 거잖아.
그래. 갈고 닦을 수 있는 거야 본인을.
뭘, 뭘 닦아?
얼마나 좋아.
<laughs>
아, 준혁아 왜 이렇게 더러워.
야, 너도 다녀야겠다. 임준혁, 같이 다니자.
어? 어.
아, 죽여.
아, 여기 파밍 야무진데? 야무치.
그니까. 가물치인데.
아, 총 좀 쏴볼게.
뭘 쏜다고?
총 쏜다 했는데.
아, 똥 싼다.
아니, 총 쏜다 했는데?
똥 싼다고? 똥 싼다고?
아니, 총, 아니, 총 쏜다고.
뭐야, 잘못 들은 줄 알았네. 아유, 그냥 준혁아.
진짜.
아니, 네가 뭘 싼다 하길래 총 싼다고 이지랄 했잖아.
아니, 김종민 쏜다고 했어. 뭘 쏜다고라 했는데.
어.
개소리야, 준혁아. 아니, 좀, 편파적으로 좀 듣지 마.
아니, 와, 이 새끼 그냥 발뺌하는 거 보소.
나 총 한번 쏜다.
아, 왜, 뭐해?
<laughs> 오면은 쏜다고 말했어, 명준이.
아,
안 되겠다. 너 내가 칠게.
<laughs> 아니, 존나, 아니, 좀 존나 어지러워.
<laughs>
따릉따릉 따릉따릉.
아, 총 한 번만 더 쏠게.
어, 발음 제대로 했어.
야, 뭐야. 나 자전거가 <laughs> 바닥에 박혔어.
그대가 내 안에 박혔다.
그대가 내 맘을 녹였다, 그대가.
<laughs> 이준혁, 씨발. 자전거 타는 거 보고 있으니까 존나 웃기네, 그냥.
야, 나랑 그네 탈 사람.
누구 어떤 그네? 박근혜?
<laughs> 그건 타면 안 돼.
씨발.
야, 같이 타.
총 한 번만 더 쏴볼게. 제동기 하나, 여기 있다. 제동기보다 보정기가 낫다.
Hey hey hey. Stop stop.
어.
피가 왜 저래, 갑자기.
에이! 보상하세요, 보상.
그 당신이 알아서 하나 줄게. 이거 탈래?
이거 좋지. 돌려버리. 야, 위 뒤에서 쏘는데? 옆에서?
나는 차 있다. 난 여기 먼저 가. 나 차 있어.
뭐야, 씨발. 오케이.
뭐야, 이거는 개똥차. 아씨. <laughs>
얘 뭐야? 얘 뭐야?
야, 뭐야, 다른 팀이잖아.
다시 올라온.
어, 뒤에! 야, 차! 내 뒤에 사람 있어.
<laughs> 어?
저 미니버스 쪽에 있는 거야? 아, 하긴.
응, 미니버스.
위로 올라와서.
Don't do that. 아, 배고파.
뭐 해먹자.
나 아까 불닭볶음면 먹었어. 2시쯤에.
아이씨, 오래됐잖아.
그니까.
다이어트 하니?
<laughs> 누가 다이어트 할 때 불닭을 처먹어?
1일 1식 몰라?
<laughs> 아, 미소에 그거.
어,
곰보 몸무게.
아, 곰보 몸무게.
다시 온다. 그건 또 뭐야?
명준 이상한 총 들고 있는데?
그니까.
<laughs> 왜 컴퓨터 들고, 씨발.
뭔 총이냐 저거? 아, 나 개 잘했는데.
나 파밍 개잘 됐었는데.
피해량 22. 나 커리어 하이인데 이거.
아, 나보다 못했네.
너 얼만데? 어? 아, 씨발.
졌냐?
<laughs> 나보다 20이나 더 넣었는데?
<laughs> 이겼다.
근데 한 대도 맞췄네.
아니, 아, 내가 그렇게 잘했는데 이걸 줘?
이 개새끼들.
아, 쏘지 마.
내가 쏘는 거 아님.
야, 네가 그거 교란 수류탄 던졌잖아.
네가 던졌지.
이준혁이네.
<laughs> 어? 나 아니야. 아, 근데 여기 옥상에 어떻게 올라가?
작전?
얘
바깥에 계단에 있을 거야.
아니, 계단 없잖아요, 준혁씨.
아니.
아니, 준혁아, 씨, 여기 계단 있잖아. 아, 2인승이라며. 뭐야, 씨.
등장.
4인승이잖아.
당연하지.
준혁이 탑재 가자.
어. 어,
<laughs> 내 오토바이. 아!
어,
왜 안 타?
아!
아, 미안.
아이, 개새끼를 만나.
조용히 해, 조용히 해. 이동하자. 이동하자. 오케이. 오, 이거 뭐?
<laughs>
야야야야야.
어, 뭐야 이거.
야야야야야.
완벽해.
야야.
완벽해.
이준혁 박수 치는
와, 고개 지리네.
야, 여기 조심해야 된다. 로스앤젤레스.
오케이. 근데 여기 사람 없어. 내가 봤어, 아까.
이거 맞다. 핵쟁이야?
관리 아니야?
아까 비행기에서 내리는 걸 봤어, 사람들이.
우리가 제일 먼저 내려오네.
우리가 먼저
어디까지 가게?
미니버스. 오야야야야.
있잖아.
나 저기 난 사람이 있는 걸 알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네, 굉장히 멈추지, 새끼야.
Shut the fuck up.
여기 있어야 되나?
뭐야 저거? 뭐야 뭘 본 거야 내가? 씨발.
아, 저기 있다. 저 내가 핑 찍은 집.
저 건물
야, 나 이거 차 타고 일단 먼저 갈게.
어, 먼저 가.
존나 못 쏴 근데 쟤네.
어, 아니야, 아니야. 잘 쏘는데?
아!
잘 쏘는데?
나 데리고 가. 아니 김종민 개새끼야.
<laughs>
나이스.
아,
까비. 야, 준혁아, 그, 이쪽 건물로 넘어와 빨라. 이런, 씨.
보급 어디 있다고? 4번 핑?
1번 핑 쪽? 1번 핑 쪽에.
보급 먹으러 가는 거야 우리? 열쇠 이거 하러 가는 거 아니었냐 우리?
근데 뭐 보급 앞에 있으면 근데 보급 좀 머네. 내가 생각보다 더 먼데?
야, 이거
김종민 근데 멈출 생각이 없어. 뭐야 저거 차?
내가 찾아.
저거 누가 봐도 이거 누가 봐도 자연스폰이 아닌데요?
아, 네가 데려온다 그랬는데.
자연스폰인데?
자연스폰이요.
야, 보급이 없는데?
보급이 도대체 어딨죠?
난 봤는데.
응.
그냥 버리자.
나무를 보지 말고 숲을 봐.
그래. <laughs> 그게 맞아?
비밀방?
뭐야 보급이다.
어디? 어, 그렇네? 야, 이씨.
<laughs> 이거 뭐야?
비밀방.
의도치 않게 꼬라 박았는데 그게
그니까 <laughs> 그냥 봐봐, 나무를 보지 말고 숲을 보다 보니까 이게 되잖아.
그러네. 그건 어딨어? 비밀 자동차.
아니 쟤네 따라가.
아, 얘 따라가면 돼?
근데 나 내 핑 따라가는 거임. 나 그냥 이거 fuck you 날려놓은 건데 맵에다가.
뼈크에 정확히 이게 있는데?
야, 오늘 왜 이러?
<laughs> 완벽해.
이 새끼, 숲을 바라보는 실력이.
야, 오늘 왜 이러?
컷. 하나 컷.
이 집 들어와줘. 지금.
아, 3층에 개많네.
야, 다
준영아 수류탄 계단 쪽 수류탄 계단 쪽 수류탄
거기 수류탄이야.
응, 거기 수류탄. 응,
계단 쪽 계단 쪽 계단 쪽.
응, 거기.
튕겨서 튕겨서 벽에 튕겨서.
나이스.
와, 아씨.
이 새끼. 사녹 갈까요, 사녹?
산옥 가자.
사녹 1등은 좀 하기 쉬울 수도 있어.
사녹은 1등 먹기 쉬워.
누가 맘대로.
조금 맘대로 이지랄.
야, 여기 내렸다, 여기 집.
음.
바로 옆집에 내려서 저 새끼 코로스.
<laughs> 죽여.
코로센세. 바로 사이가를 들어주고.
어, 야, 내 앞에 사람. 야, 아, 나 죽었다, 씨.
자, 파리 할까요? <laughs>
그럴까요? 알았어. 존나 어렵겠다, 근데.
시에 시에 시시시시시시시에
야, 이 개새끼야. <laughs> 이거 나가야 되는 거 아니야? 팔려있잖아, 지금.
나가자.
다 잡았어?
아이고, 씨발.
씨발아 감히.
선수를 뺏겼다.
<laughs> 씨발아! 아!
<laughs>
야, 팀 킬 신고하자.
신고해야겠다.
<laughs> 왜 신고해? 니가 먼저 썼잖아.
<laughs> 어,
이게 무슨 짓이야!
근막.
아, 여기 네 명이야, 내 앞에.
어,
세 명, 세 명이다.
또 나가야 돼, 우리?
파리 파리?
나갈까? 어디야? 아, 봤다.
여기 봤잖아, 봤다.
봤다.
어, 정말, 총 좋은데. 아, 총 좋아.
야, 야, 있다.
어디야?
아니, 종민 아까 봤잖아.
뭐야? 아니, 왜 돌아가?
어?
아, 아, <laughs>
아니, 아니, 씨, 씨발, 너무. 아니, 아니, 어디를 쳐보고 있는 거야?
어? 어디? 어? 온다.
<laughs>
맞췄잖아, 맞췄잖아.
뭐 어쩌라고 그래서.
맞추면
5명 남았다.
아, 확실한
확실해, 아니야?
4명 남았다.
거냐? 아, 확실한 거야?
하나 기지 하나 컷.
3명 남았다. 1등 하겠는데?
여기? 아, 같이 와줘, 그냥.
응, 그, 준혁이 앞에, 준혁이 앞에.
바위가 말고. 아, 야,
나이스.
죽었는데?
아, 그거 같아. 그거 죽여, 죽여. 쟤 그거.
어, 자가제세동인가 보다. 어, 야, 이 새끼 살려, 살려.
오.
아, 오케이.
아, 어, 살리란다.
야, 이 새끼가 내 킬인데 저 자사득에 승기 해가지고 얘 킬로 들어갔어.
그냥 죽여.
<laughs> 내가 기절시킨 건데.